오늘은 실제 숫자로 피피오와 High Deductible Plan 핵심만 정리합니다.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기준으로는 보험료는 이 주마다 피피오는 삼백육 불 삼십육 센트, High Deductible Plan은 구십팔 불 이십일 센트, 연간으론 피피오는 칠천구백육십오 달러 삼십육 센트, High Deductible은 이천오백오십삼 달러 사십육 센트입니다. 보험료만으로도 연 오천사백십일 달러 구십 센트 차이 나죠. High Deductible엔 에이치에스에이가 있어요. 물론 피피오에는 에프에스에이가 있지만 제한이 많죠. HSA 이천이십오 년 최대 칠천오백오십 불까지 세전으로 넣고 회사에서 천이백 불 매칭까지 해줍니다. 세전 적립이라 세금 절감, 안 쓰면 내년으로 이월. 이렇게 평생 이월 되면서 투자 수익도 있습니다. 큰 병원비가 생겨도 연간 본인 부담 상한이 막아줘요. 이번 케이스에서 in-network 기준으로 보면은 High Deductible이 절대적으로 어떤 경우에도 개이득입니다. 댓글에 계산이라고 남기면 이 숫자들로 여러분 맞춤 총비용 계산해 드릴게요. 이젠 더 이상 손해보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왜 이런 구조일까요? 회사 비용 측면 때문입니다. 회사가 이득이라는 거죠.